예수님을 믿으시죠? <laughs> 그랬더니만 그 왕의 후손 양반이 뭐라 그랬게요? 야, 내가 예수 믿으면 너처럼 쌍놈이 양반 될 수 있다더냐? 그러니까 그 엄지사람 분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복음은 그런 게 아닙니다. 예수를 바라보게 되면 나 같은 마부가 이 마부의 자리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더 잘 손님을 상전들을 더 잘 섬기게 됩니다.
아멘.
그 말 한마디에 왕의 후손이 마음이 찔렸어요. <laughs> 마음이 찔렸어요. 다윗처럼.
아멘.
그죠? 찔려가지고 이 사람들의 집안이 구원받았어요.
아멘.
그리고선 얼마 뒤에 성동교회에서 여러분들 그 근처에 있는 데서 교회들이 옛날에 부흥회를 함께 했잖아요. 부흥회가 열렸어요. 모든 교회들이 모여 찬송하며 말씀을 들으면서 잔치가 열렸던 거예요. 그런데 엄지사람 분이 그 부흥회에 참석하려고 마부의 일을 잠시 쉬고 그 쌍놈이 그 교회 부흥회를 참석했어요. 말씀을 듣고 너무나 기뻐서 음식을 나르며 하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등을 탁 잡더니만 형님 그러더래요. <laughs> 나는 동생이 없는데 누가 날 보러 형님이라 부르나 탁 뒤돌아보니까 왕의 후손이 자기에게 그 쌍놈에게 형님이라고 부르더래요. 형님.
주여.
감사합니다. 그 성동교회 첫 목회자가 돼버렸어요.
아멘.
여러분들, 종교개혁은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고 우리 마음이 변화돼서 그냥 안착하고 있는 신앙이 아닙니다. 마음의 할례, 그리스도의 할례를 알고, 여러분들 그리스도 할례가 뭐냐? 내가 구원받은 사람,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으며 영생을 맛본 사람들이 그리스도처럼 살아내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가 따귀를 맞을 때 그 사람을 처벌했습니까? 그분을 이유 없이 증오하고 미워했을 때 그분이 욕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왜? 그분들의 영혼들을 위해서.
아멘.
여러분들, 종교개혁의 믿음의 자취를 쫓으십시다. 아멘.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주의 바라고 믿었어요.
중에
세 가지 알아두세요. 종교개혁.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어서 상속자가 되는 길을 다 막고 있었는데 죽으면 죽으리라는 존 위클리프의 성경, 얀후스와 횃불운동, 마틴 루터의 그리고 믿음의 선진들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상속자가 되는 길을 열어버렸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가로막고 있던 모든 블록을 다 치워버렸어요. 그리고 어떠한 쌍놈들, 어떠한 천민들 할지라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으면 하나님께 담대히 보좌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줬던 거예요.
할렐루야. 믿음의 자취를 쫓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 종교개혁 502주년을 맞이해서 믿음의 대상을 바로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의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가? 제 자신도 보고 깜짝 놀라요. 큰 구원을 받았어요. 홍해가 갈라지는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죽임으로, 아들을 아낌없이 주심으로 홍해가 갈라지는 구원을 얻었어요. 그런데 그 백성들이 광야로 나가서 하나님 대상, 자기의 믿음의 대상을 바꿔버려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섬겨버리고 그게 바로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신앙의 마음의 할례를 제대로 받지 못하면 예수님처럼 동행하며 예수님처럼 살아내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왜 쌍놈들이 여러분들 장로님이 되고, 왜 왕의 후손들이 쌍놈한테 다가가서 왜 형님이라 부르며 존경하는 사람들이 왜 변화시켰을까요? 그들이 마음의 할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쳤던 거예요. 이게 믿음 있는 사람들이 삶의 증거가 나타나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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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첫째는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가? 여러분들 믿음의 대상이 누구예요? 나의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분입니다.
아멘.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의 근거는 뭔가? 나와 내 가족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약속이 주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마지막 우리에게 주신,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의 내용이 뭐예요? 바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는 게 믿음의 내용입니다.
아멘.
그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짐이 되고 우리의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부활하셨어요.
아멘.
여러분들, 이래도 변화받지 못합니까 우리가? 할렐루야. 마지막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는 삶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마치면서 종교개혁의 믿음의 선진들의 발자취를 쫓고 아브라함의 믿음의 발자취를 쫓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러면서 사도행전을 갖다가 주님이 주시더라고요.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모욕하고 저주하고 모른다고 맹세한 베드로가 여러분들 며칠이 못 되어서 입을 벌려 성령이 임하고 설교를 할 때 저희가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죠?
음.
선지자 나단의 면전의 책망으로 다윗이 마음에 찔려서 새롭게 바뀌었어요.
아멘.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해 우리의 삶이 엉망이에요. 아멘. 위험이 다가와 있는데 잠언 27장 1절을 보면 내일 하루 앞에 무슨 일이 나는지 우리 몰라요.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기도를 통해서 자꾸만 알려줍니다.
아멘.
돌이키세요. 큰일 납니다. 돌이키세요. 큰일 납니다.
아멘.
책망을 바로 들으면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우리 교회에서 한 사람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아멘.
제가 변화받으면 우리 교회가 삽니다.
아멘.
여러분들 한 사람 개개인이 살면 감사 찬송으로 가정이 바뀌며 기업이 바뀌면 모든 것이 다 살아날 줄 믿습니다.
아멘.
베드로의 말을 듣고 찔린 사람이 있었어요. 그들이 베드로와 다른 사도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다윗처럼 회개가 일어났어요.
아멘.
구원받은 일이 있었어요. 두 번째 찔렸어요. 스데반을 죽인 사람들이 있어요. 사도행전 7장 54절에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어요 같이. 그런데 회개가 일어나며 이를 악물고 하나님 말씀에 대항을 하는 지옥 가는 무리가 있었어요. 이 두 가지로 나눠줍니다. 할렐루야. 종교개혁 502주년을 맞아서 믿음의 발자취를 쫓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으신 거 믿으십니까?
아멘.
할렐루야. 마음의 할례, 마음의 가죽을 베어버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마음에 찔리면은 어느 것을 택하시겠습니까? 사도행전 2장 37절 아니면 다윗 아니면 사도행전 7장 54절을 택하시겠습니까?
37절.
어느 거 택하실래요?
37절.
저는 사도행전 2장을 택하겠습니다.
아멘.
찔려서 살아나겠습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이에요. 이상하죠? 이사야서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His wound for our transgression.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이 찔림 받으셨어요. 하나님과 할례로 단절돼 버렸어요. 그리고 죽음과 부활로 단절된 하나님의 관계를 그 피로 말미암아 마음의 할례로 우리에게 던져줘 버렸어요.
아멘.
여러분들 찔림 받으셨습니까?
아멘.
회개가 일어나 살아날 줄 됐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맛보는 아버지의 아들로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은 우리 형제들, 우리 가족의 자녀들, 우리 친지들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살리신 하나님을 마음의 문을 열고 믿음으로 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성도님들 마음의 가죽을 베어는 마음의 할례, 육적의 몸을 벗었으니 이제 우리 몸을 죄에게 드리지 말게 하옵소서.
아멘.
의의 병기로 우리 몸을 하나님께만 드리게 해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일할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내 몸을 아버지께 산제사로 드리며 아버지 복음의 죽음은 죽으리라는 믿음의 선진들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복음을 위해 사용받게 하시고 육체의 남을 때를 죄를 범죄함으로 쓰지 말게 하시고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육체의 남을 뜻을 불태울 수 있는 성도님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